아, 떨려. <laughs> 아, 너무 떨려.
가지.
맞지? 잘할 수 있지, 니네?
할 수 있지?
아, 중간에 실수하면 진짜 퇴학이야.
퇴학.
아, 체크했어? 다 괜찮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배우님 들어와 주세요.
아, 노래 못했어.
와, 대박.
대박.
우와.
여기 조명 좀 세네요.
좀 꺼드릴까요?
아, 예, 괜찮아요.
아, 진짜 대박.
의자가 좀 불편.
편하세요?
혹시 바꿔드릴까요?
아, 예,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견뎌야 배우지.
와,
역시.
마인드가.
다르시다. 우리 카메라 보고 우리 다큐둥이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다큐? 다큐둥이 여러분, 연기하는 윤채원입니다.
와! 아, 왜 이렇게 어르셨어요? 혹시 조금 긴장하신 거예요?
아, 내가 그 유튜브가 좀 처음이라서. 근데 여기 되게 날곳이다.
그러니까 저희도 이렇게 직접 채널 개설하실 줄 몰랐어요.
어떤 이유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내가 대중들한테 좀 차가운 이미지더라고. 뭐 대중이랑 소통을 잘 안 하는 배우? 뭐 이런 인식이 있어서 그걸 유튜브를 개설해서 좀 깨보자 해서 뭐 이런 지극히 개인적인 결심이지.
진짜 좀 범접하기 힘든 분위기긴 해.
인정. 진짜 저 이번에 열심히 잘 해볼게요, 진짜로.
와.
아, 그 쿠키 좀 갖다 드려.
아, 쿠키. 쿠키 드세요.
왜?
아, 미안한데 내가 지금 그 요거 말랑 폭신 쫀득 초코퐁당 꿀떡 그 광고 계약 기간이라 다른 건 카메라 앞에서 못 먹어.
아, 빨리 나와. 치워, 치워.
근데 그 혹시 나방법에서 개퍼 역할 맡으셨던 분 맞죠?
오, 맞아요. 어떻게 하셨지?
진짜 기억력 좋으시다. 그런 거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이 인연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역시.
연기할 때 좀 필요한 인연이다 싶으면 기억 속에 스캔해놓지.
와.
인연은 그 연기의 재료니까.
<laughs>
와, 진짜 다르다.
진짜 마인드가.
최근에 또 새로 작품 들어가신다고 들었는데 따로 관리 중이신 게 있어요?
최근에는 내가 좀 명상을 하는 중이야. 나를 들여다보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어떤 고통? 그리고 희열?
어.
이런 것 때문에 좀 하고 있어.
자기 관리 철저하시네.
그니까. 아, 난 퇴근하면 그냥 바로 눕는데.
너네 하은이 알지?
아, 그, 옷 입히기.
어, 옷 입히기?
하은이랑 같이 해.
어,
어,
하은이가 알려줬거든.
대박.
인맥 장난 아니시다.
그니까.
그니까.
어.
아, 잘 모르시는구나. 우리 둘이 되게 친해.
어,
어머,
어.
오.
예쁜 사람끼리 친하네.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오디피디님이랑 나이 차이가 하나, 둘,
뭘 또 세니?
야, 야, 야.
아이,
그만해.
아, <clears throat>
그럼 2살이나 차이가 나네요?
두 살이나요? 진짜 동안이시구나.
아무래도 자기 관리 하시니까.
음.
그치. 아, 다르시니까.
난 나이 차이 안 나는 줄 알았어.
나도, 아무래도 배우 윤채원을 얘기하면 영화 팀플빌런 이거 빼먹을 수 없죠.
그러니까, 동갑인 줄 알았어.
다들 보셨어요?
어,
봤죠.
네, 봤어요.
아,
아, 전 진짜 이거 마지막에 그 폭발하시는 대사에서 진짜 눈물 콧물 다 흘렸거든요,
맞죠.
아,
아, 맞아요.
진짜로.
인정, 진짜.
진짜. 저도.
음.
그 장면이 나의 20대의 방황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메타포였지. 이거는 여기서 최초 공개하는 건데
어, 최초 공개?
아, 썸네일 나왔다.
어,
와,
그
드디어.
뭘까요?
대사 사실 애드립이었어.
네?
아,
어?
네?
와, 대박.
그게요? 헐.
아무래도 그 장면에 이 삶의 고뇌와 밤샘 회의의 고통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감정이 폭발했던 것 같아.
어.
음.
와,
아,
근데 그래도 다행히 감독님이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잘 나왔던 장면이지.
와,
우와,
아.
대박.
대박.
혹시 그럼 지금 그 명대사 잠시 볼 수 있을까요?
아, 잠시만 감정 좀 잡고요.
야, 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쉬.
지금 PPT에 네 이름을 넣으라고? 네 역할은 그냥 톡방에 이모티콘 보내는 게 다였잖아! 너 되게 뻔뻔하다. 어떻게 그렇게.
어, 어,
네, 여기까지.
와,
내가 틀렸는 줄 알았어.
야, 휴지 갖다 드려, 휴지.
아, 휴지, 휴지.
아, 잠깐 끊고 가요, 근데.
아,
잠깐 볼까요?
어.
그러니까요?
아무리 배우라고 해도 이렇게 순간적으로 몰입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진짜 이건 채원 배우님이라서 가능한 것 같아.
저도 방금 진짜 소름 돋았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와, 확실히 다르신 것 같아, 진짜로.
아, 진짜. 바로.
진짜, 진짜 너무, 너무 멋지세요.
이렇게 짧은 순간에도 진심으로 몰입하는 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은데 혹시 이런 진정성이 오히려 배우님의 삶을 침범할 것 같기도 한데 어때요? 몰입 너무 잘하시니까 걱정스러워요.
내가 친구 어머니 환갑잔치 갔을 때였어. 너무 감격스러워서 울고 있는데 나 지금 눈물 맺히는 각도가 몇 도지?
지금.
지금 이 감정을 연기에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섬뜩한 거야.
아,
연기가 도대체 뭔데? 뭔데 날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건데? 도대체 연기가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하는...
어, 진짜 진심이 느껴진다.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오늘?
야, 휴지 갖다 드려, 빨리. 아, 배우 윤채원의 또 다른 히트작, 이 천만 영화 장비실의 분노에서도 불꽃 연기 보여주셨는데 혹시 이거 관련해서 썰 없으세요?
이것도 사실 여기서 최초 공개하는 건데
아, 또야?
와, 또 이번에도 썸네일.
와,
나 이런 거 진짜 인터뷰에서도 얘기 안 하는 얘기야.
아, 진짜요?
와, 확실히 우리 채널 애정해 주셔가지고.
진짜요? 기대된다.
내가 예민하고 화가 많은 장비 담당자 캐릭터였는데 거기에 너무 몰입을 한 거야.
네.
어느 날 아침에 엄마가 카메라 배터리 충전 다 됐다고 해서 가봤는데 방전인 거야.
와,
헐.
어떡해.
근데 내가 너무 감정에 몰입해서 엄마한테 소리쳤지. 왜 거짓말을 해? 왜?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줘, 엄마! 카메라 배터리 하나 때문에 엄마한테 소리를 지른 거야.
음,
그걸로 1년 정도 휴식기를 가졌지.
어,
그래서
음,
그게 그때구나. 진짜 힘드셨겠다.
음,
채원 배우님 오늘 이렇게 저희 채널 무사히 첫 촬영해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드립니다.
아, 벌써 끝이야?
감사합니다.
아, 시간 진짜 빠르다.
네.
아쉽다. 더 얘기하고 싶은데.
진짜요?
다들 뒤에 일정 있어?
어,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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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집 가자.
어? 진짜?
진짜요?
우리 집에 황금삼각대 시상식에서 받은 샴페인 있는데 같이 마시면서 좀 더 딥한 얘기를 좀 해보자고.
와,
감독님도 같이 가요. 가서 우리 집 시네마룸에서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 영화 같이 봐요.
와, 저도요? 진짜요? 저 지금 채원 배우님 집 초대받은 거예요? 와, 진짜 영광이에요.
야, 우리도 이제 채원 배우님의 인연이 된 거야. 진짜.
여러분들도 이제 제 사람 된 겁니다. 우리 더 힘내서 열심히 해야 되니까.
어, 눈물 날 것 같아.
채원 배우님, 그럼 마지막으로 슬레이트 한 번만 쳐주실 수 있나요?
아, 뭐 어떻게 clapper 있어?
그냥 손으로 치시면 돼요.
아, 그런 거야?
네.
치겠습니다. 하나, 둘.
와, 얼굴 봐. 봤어? 방금?
와, 이거 썸네일 진짜 이거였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